운동 너무 좋네요. 아, 제가 지난번에 처음에 왔을 때 여기서 그거 샀었는데, 피리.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피리가. Only 기타 하니까 2,000이 더 비싸네. 오케이, 오케이. 라자다에다 주문해야 되는데. 오케이. 어, very nice. 오, 정말 키가 크고 애들이 잘하네요. 와, 야, 뜀뛰기를 잘해야 돼요. 오, 뜀뛰기 너무 잘하네. <laughs> 여기는 그 교복이 없어서 그쪽만 색깔별로 팔고 여기는 위에 것만 파네요. Black shoes가 사이즈별로 다 있네. 4295, 5,000페소니까 한국 돈으로 이거는 한 15만원 조금 안 되네. 14만원. 엄청 비싸네. 구두 질이 좋겠지만 물론 굉장히 비싸다. 학생들이 이거 차리스 신는 사이즈인데 차리스가 검정 구두 이건 얼마씩 하나? 차리스 발에는 안 맞네. 커버렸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는 500 몇 페소, 300 몇 페소니까 백화점에 568페소, 저건 한 400페소 조금 안 되니까 65%가 우산은 세일. Pencil. That's okay? Eraser. Eraser, no? 어? Eraser. Only one by one. Oh, maybe one by one. All together help. 그러면 칸이 큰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걸로 사가야죠. 오케이, good. <laughs> 안경까지 또 해줬네. 눈이 나쁘니까. 오, good. You may be big. 오케이, 오케이. Big size. 1학년 들어간 애들. 나머지는 이렇게 작은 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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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is it big? Graduate. 어? Why big? No. 3학년인데 저렇게 큰 데다 쓰면 안 되지. 오케이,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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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laughs> 그렇지, 안 오는 우리 제롬도 해줘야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 팔이 다쳐가지고. 제롬 오케이. After fine. 안 오더라도 이렇게 챙기는 거. 오케이, next.
Tomorrow. Fine. 다 해줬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라. Inside, there, there, there. Inside. 연필 깎기 가지고 열심히 하면 돼요. 오케이. 아프지만 약속이니까 지켜줘야 되고. Right, right. 아, 막 허리가 운전을 너무 많이 했더니 허리가 있어요. 시계가 매우 커서 큰 거 시계 하나씩 있어야 돼요. 아프리키 이게 꽤 좋아요. How much? 4, 6, 또 another. Only five. Only ginger. 오케이? 이게 전부 진저. 아이고, 참나 처음 먹어본 거니까 물론 먹어보겠지만, 아이고 그래도 아이, 참. 아니기 때문에 리프라자 본점으로 가라고 그랬어요. 본점으로 또 가봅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349.
49. You maybe check. 아, 얼굴이 반쪽이에요, 반쪽. 반쪽이라는 말이 딱 맞아요. 반쪽. <laughs> 쌈맛 and there.
<laughs> Samad.
And 모모?
Momo.
모모. 외웠네, 모모. 이건 어제 모모.
Bangka.
네, 우리 여기 사람은 치우질 않아요. 아주 머리도 어리지럽고. 이건 얼마나 이번에 부대꼈는지 입술이 이렇게 다. Very nice. <laughs> Thank you. 그래도 약속을 지킬 수 있게. 아, 운전을 너무 많이 해서 막 허리가 아파요. 오자마자 운전해서 막. Very bad. 스틱으로 이렇게 이 차를 꼭 달라고 주일학교 애들. 그래서 <coughs> 6년 전에 기도했더니 2년 전에 허락하신 거거든요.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여자분들은 beautiful이라니까. <laughs> 아유, 우리 귀염둥이들이. <laughs> Beautiful? 아유, handsome. Maybe boy handsome. <laughs> That's okay? 아이고, 참. <laughs> 12살이 넘으면 저렇게 애들이 여자에다 관심이 있고 남자에 관심이 있나 봐요. 아, 이쁘다고 이제. 아이고, 잘했어. 야, 수줍어가지고 오히려 여자들이 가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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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good. 어? Hello? Hello?
Hello!
Charis, not good.
Charay, it's not good on
어, Sheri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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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ruce, Bruce is not goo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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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ke, no. Understand? Joke. No, no, no. No, no. Joke, no? <laughs> 얘네들이 그냥 차 탔다고 막 문 열고 오토바이 지나간다고 막 젊은 애들한테 이야기하지만 안 돼, 안 돼. <laughs> <coughs> 외국인들이 좁은 데로 막 오토바이로 열심히 지나가네. 응. Sign 임마누엘. You understand more? Or? Yeah. DJ okay?
DJ,
DJ okay? Oh, Bruce okay? Jacob and Bruce okay, okay. My sign is only Bethany Mission, Emmanuel Mission.
Animation
Okay. Thank you, Jesus. Okay.
Thank you, Jesus.
Okay. <laughs> Salamat. Oh, very good, very good. 경비 아저씨가 다 안다고. 이제는 이렇게 저 한번 미리 가게 해주고 고맙네요. 아유, 어린애들이 뭐 또 하는구나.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Everyday 이렇게 오후 5시부터 빌렸. Present summer art. 그림 그렸구나. 여기 얘네들이 그린 건가 보다.
Miss Anika Don Barupa.
Very nice. 상주네. <laughs> 2019년에 아유, 아이들 그림이네. 아크릴로 다 그렸네. <coughs> 아크릴로 그린 거 이 중에서 오, 1등, 2등, 3등을 다 주네. 아크릴로.
Right side, yes.
어허.
Just please stand
벌써 디자인도 잘하네.
Okay,
오, 아크릴로 여기 이들은 잘 그렸네.
thank you. Miss Abigail Rose Gomez.
우리나라처럼 수채화로 그리지 않고 아크릴로 다 그렸네. 참여 많이 했네요. 그 중에서 이제 상 받는 거니까. <coughs>
Miss Carla
전시를. 아이고, 어린애들이. 오, 아유, 많이도 했네. 엄마들 좋아서 그냥 미술대회. 물을 많이 타가지고 했고, 아유, 대상하고 같이 해갖고 했네.
Mr. Michael Larson. Hey, congratulations.
학원으로. 두마게티 학원이 있네요. 다 이게 풍이 다르니까 좋아. 근데 뭐 나비도 그리고 이쪽은 좀 비슷하고. 아하하. 뿌리기. 아하하.
Okay, Miss Lucia Vivian Tumaka.
너무 거칠게 하는 것보다
Okay. Congratulations.
순수하게 여기는 이렇게 아이고 고호의 허베아라기처럼 그렸네. 보고 그렸네. 아유. <coughs>
Okay.
얘는 어른들이 좀 손봐준 애들도 있고 고학년 애들도 있고
Miss Leandromeda Monique Radones.
책 같은 데서 보고 그린 거 순수하게 자기들이 그린 것도 있고.
Congratulations.
<laughs> 좋은 구경이네. 아이고, 애들 많았네요. <laughs> 우리 애들도 구경하고.
Mr. Malachi Larson.
<laughs> 미술대회네요. 벌써 관심을 딱 갖고 보는 애가 있고 안 보는 애가 있고 벌써 달라. See, see. 어? 저쪽 애들은 머리가 좀 좋고 공부하는 애들은 역시 보네. 우리 애들도 보니까 좋아. 얘네들은 관심이 없네. Excuse me, you see. 관심이 없어.
Miss Kenocha Sherry Tobias.
아까 진저 줄 때 먹을 거에만 엄청 관심을 두더구만.
Mao ni ang ginanak ninyo, Ma'am Dono.
Very nice.
Okay, congratulations.
어린애들 색깔 잘 썼네, 어른들이. 응. Three times. Only combination all together?
Combination in one.
Yes, one, three times. Okay. Medicine buy 사왔는데도 아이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이것을 먹고 저도 건강을 찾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또 아이들 신학기가 돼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In the name of Jesus. Amen, amen. 오케이, amen. 사람을 꼭 하나님이 보내셔가지고 우리 초록색이 unli rice거든요. 360페소를 절약하기 위해서 오늘 unli rice를 못. Salamat! All salamat! Yes, thank you. Salamat. Every day 여기 단골 벌써 몇 Salamat. Thank you, thank you. 그래도 조금을 도와줬어도 또 우리 제롬이 지난번에 there. 제롬. 아유, 아유. Excuse me, 크리스찬, 제롬.
Oh, you there is good? Maybe, oh wow, very, maybe open. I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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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Then maybe before I buy another notebook and all tomorrow. You understand?
Thank you, madam.
Thank you. 아유, 얼굴 홀쭉해졌네. Your sister? Yes, thank you. Every day maybe 1 month, 2 months? 1 month, okay. Bye bye. <laughs> 오늘 애들하고 심방 왔어요. Thank you. 또 우유 2개 갖다 줬더니 너무 좋아하시네. 너무 너무 좋아하시네 진짜. <laughs> 옮기가 간 동안 너무너무 많이 주었기 때문에 주일날 드실 수 있도록 오늘 갖다 드렸어요. 필리핀 또 사람들하고 같이 내일 예배 드리면서 망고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주는 마음이 그런 마음들이 다 모여. 하여튼 희한해요. 저런 망고가 딱 이렇게 한쪽 이쪽으로 떨어지니까 그거 다 주우면 돼요. <laughs> 땅 주인은 다른 사람인데, 리파요에서 하는 사람인데요. 이렇게 떨어진 곳이 저희들 쪽에 떨어지니까 하나님의 은혜요. 다 주워서 나눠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너무 좋아서 지금 갖다 주고 웃고 노래 부르고, 아이고 참 예비세. 가난하지만 망고철에는 자기들만 먹는 게 아니고 망고를 막 나눠줄 수 있어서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필리핀에 와서 이렇게 망고를 원 없이 먹어보긴 또 처음이지만 정말 너무 감사해요. 산미겔입니다. 산미겔. 산미겔에 이제 풀 뜯으러 가요. 아침에 망고 이렇게 해서 갖다 드리고 목사님 <coughs> 일찍 <coughs> 아프지만 그래서 어제 약을 어우 먹었다고 훨씬 좋아요. 잘 들어가야지 막 박내 박아. 여기 큰 차가 다니기 어렵거든요. 근데 여기 의외로 산미겔에 큰 차가 많이 다니네. 풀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준다는 곳에 가서 어제까지는 정말 힘들더니 오늘은 그래도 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눈은 좀 크게 뜨게 하시네. 진짜 걸걸됐어요. 막 아프니까 정신없던데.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약 안 먹고 계속 한 10일을 이겨내다가 판콜 A인데 판콜 S 그거 먹어도 효과가 없어서 필리핀 거 어제 딱 하나 먹으니까 좋아지네요. 그래서 같이 걸린 사람들 또 약 같이 하루씩 다 사줬었거든요. 근데 괜찮나 모르겠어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훨씬 힘이 나네요. 괜찮아요.
그래서 3단으로 가도 안 가져요. 20km 밑으로 다운되고 클러치 아무리 밟아도 브레이크 말고 악셀레이터를 아무리 밟아도 이렇게 덜덜덜덜덜 2단으로 가야지만이 40까지로 갈 수 있으니 이게 진짜 이게 뭐예요? 이런 길은 3단으로 가져야 되는데. 아, 요새 클러치 이 수동 기아로 아주 아픈데 겹친데 겹친다고 이것 때문에 아주 발, 허리. <laughs> 그래도 많이 자랐네, 나피어가. 오늘 이제 떼어서 가면 일주일에 한 번씩이니까 지난주, 지지난주 안 왔으니까 많이 자랐겠네. 봐라. 튼튼한가 봐요. 땅 파서 밑으로 하니까 봐라. Your fence, I want fence. Your friend, friend and 부토이 house. 경계가 아주 이쁘게 오늘 건실하고 트실한 걸. <laughs> 아, 돌로 이렇게 정부했네. 아이고, 이쁘게 됐어라. 이게 잘 자라겠지? 저렇게 돌로 이쁘게 딱 했네. 아유, 세상에. <laughs> 경계를 이제 이쪽 이쪽 경계를 바나그라스로 지금 모두 심고 있습니다. 이쪽 그래도 햇볕이 들어와야 바나그라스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하는 곳은 보니까 전부 죽어요. 옛날에 심었던 거. Yes, 시멘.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하나 일이고. Nine. 네. <laughs> 어디가 있어, 펜이. <coughs> 선풍기. 더운 나라라. Name study. 아, 필리핀 flag가 저기 있네. 연필도 사야 되고 보드마카 공부하는 것도 사야 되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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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another next I keep, okay. Another only each. Why style is very not style is all different. White 또는 black. Yes, you understand. Thank you. Okay, they're good. Yes, 아, 사갑니다. 공부 주님 말씀 전하고 공부할 거예요. 이제 여기저기 이만한 거 보통 하나 정도 해갖고 지난번에는 저것도 100개 해가지고 신선교사님한테 제가 1000페소에 산 거 아이들이 전부 잘 키워서 지금 바나그라스가 잘 되고 있고요. <coughs> 이거는 <coughs> 일주일에 한 차이로만 가져갈 수 있도록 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켜서 3번 가져왔고요. 지난주에 못 갔기 때문에 오늘하고 이제 내일 가지러 갑니다. 그래서 풀을 주면 됩니다. 또 이쪽도 아까처럼 이제 원 줄기를 다 했는데 이제 조그맣게 나머지 남겨놓고 다 잘라내야 됩니다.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1조 돼지들이 아주 잘 먹고 있구나. 풀. 제가 있으면 그래도 풀은 주잖아요. 풀.
그래, 그래. 임신한 노가 많이 먹어야지, 풀을. 오케이, 풀 먹어요. 어디 잘 먹고. 우리 순돌이, 우리 점순이지. 꼭 나는 순돌이라고 그러네. 잘 먹네. 역시 풀 먹여서 키웠더니. <laughs> 풀 잘 먹어. <laughs> 여기는 이제 튀어나오는 딱 그 시기라서 내가 이제 이것은 튀어나오지 않도록 이제 한다. 응? <laughs> 풀 또 어리니까 잘라줬더니 잘 먹네. 이쪽은 저게 그래도 똥이 역류가 되어오니까 저게 더러워지네. 역류가 되어오네, 저게. 이 옆집에서 이게 역류가 되어오네. 저기를 다음에까지 뭔가를 해야 되는데. No? No water? 어? 역류가 안 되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coughs>